당뇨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당신의 눈, 신장, 다리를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로 사십 년 넘게 수천 명의 당뇨 환자들을 진료해온 김종혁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칠십팔 세 할머니는 평생 먹어온 음식들 때문에 결국 다리를 절단해야 했고, 칠십삼 세 남성 환자는 망막이 손상돼 시력의 일부를 잃었습니다. 가슴 아픈 이야기죠. 하지만 더 안타까운 건 이 고통이 단 하나, 먹는 습관만 바꿨더라면 조금은 막을 수 있었던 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생명을 서서히 갉아먹는 위험한 식습관들을 오늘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뇨를 예방하고 합병증 없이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실질적인 식이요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사십 년 의사 생활 동안 확인한 육십 대 이상이 절대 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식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높은 혈당 지수의 음식만 먹는 습관입니다. 당뇨의 가장 큰 적은 흰 쌀밥, 국수와 같은 혈당 지수가 높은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제 사십 년 임상 경험에서 확인한 사실은 고령 환자들이 가장 많이 섭취하는 음식이 바로 이 고혈당 지수 식품들이라는 점입니다. 구체적인 수치로 말씀드리자면 흰 쌀밥의 혈당 지수는 무려 팔십구입니다. 국수와 같은 밀가루 제품의 혈당 지수는 팔십이입니다. 혈당 지수란 특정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빨리, 얼마나 높게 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포도당의 혈당 지수를 백으로 했을 때 다른 음식들의 상대적인 수치를 측정한 것이죠. 오십오 이하는 낮은 수준, 오십육에서 육십구는 중간 수준, 칠십 이상은 높은 수준으로 분류됩니다. 이런 혈당 지수가 높은 식품들이 체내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식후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이에 대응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됩니다. 이런 과정이 수년, 수십 년간 반복되면 결국 췌장 기능이 저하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고령일수록 인슐린 분비 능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대의 젊은이와 육십 대 노인의 췌장 베타세포 기능을 비교했을 때 노인의 인슐린 분비량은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되어 있습니다.
이미 노화로 인해 췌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계속 섭취하면 당뇨 조절에 실패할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실제 제 환자 중 육십칠 세 박영호 씨는 평생 백미밥 위주의 식단으로 생활했습니다. 하루에 세 끼 한 공기씩 꼬박꼬박 드셨죠. 처음 내원했을 때 당화혈색소가 십 점 이 퍼센트로 매우 높았습니다. 정상 수치가 오 점 칠 퍼센트 미만임을 고려하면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희망적인 소식은 이런 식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박 씨의 경우 식단 개선만으로도 육 개월 후 당화혈색소를 칠 점 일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권하는 대안은 혈당지수 오십오 이하의 통곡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현미, 귀리, 보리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구체적인 식사 구성 예시로는 현미 오십 퍼센트와 흰쌀 오십 퍼센트가 섞인 밥과 찐 고구마, 그리고 단백질 공급원으로 달걀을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통곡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또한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현미와 같은 통곡물을 섭취하면 장내 미생물 구성이 개선된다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장내 미생물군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 데이터에 따르면 흰 쌀밥을 현미로 바꾼 환자들은 평균 당화 혈색소가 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약물 치료 없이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결과입니다. 두 번째로 심각한 습관은 설탕이 들어간 음료를 자주 마시는 것입니다. 좋은 줄 알고 드시는 유자차, 식혜, 수정과, 꿀물은 사실당 덩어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며 전통 음료를 즐기십니다. 특히 우리 전통차는 한의학적으로도 건강에 이롭다고 알려져 있어 믿고 드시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런 전통 음료가 당뇨 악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하자면 유자차 한 잔에는 당류가 무려 이십에서 삼십 그램이나 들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하루 권장 당류 섭취량은 이십오 그램 이하입니다. 식혜 한 컵에는 약 이십칠 그램의 당류가 포함되어 있고 수정과와 꿀물 역시 비슷한 수준의 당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유자차 한 잔만 마셔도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하루당 섭취량을 초과한다는 것입니다. 설탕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뿐 아니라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심각한 것은 노년층 당뇨 환자의 경우 소량의 당류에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한다는 점입니다. 젊은 사람들과 달리 노인의 체내에서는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져 있어 당 대사 능력이 현저히 감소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설탕이 들어간 음료의 경우 액체 형태의 당이기 때문에 고형식품보다 더 빠르게 흡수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혈당 상승 속도를 더욱 가속화합니다. 제 환자 중 칠십일 세 이정숙 씨는 매일 아침 꿀물을, 오후에는 유자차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당뇨 진단 후에도 건강에 좋은 음료라고 생각해 계속 마셨죠. 혈당 측정 결과 이런 음료를 마신 후 두 시간 혈당이 이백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까지 상승했습니다. 정상 범위가 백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미만임을 고려하면 매우 위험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음료를 계속 마시면 식후 혈당이 안정되지 않고 이는 만성 고혈당 상태를 유발합니다. 만성 고혈당은 혈관 손상, 신경병증, 신장 질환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미국 당뇨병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당뇨 환자가 하루 한 잔의 설탕이 든 음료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십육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제가 환자들에게 권하는 것은 무가당 생강차, 보리차, 허브차입니다. 특히 생강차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 당뇨 환자에게 좋습니다. 계피차 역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꼭 단 음료를 드시고 싶다면 꿀은 최대 티스푼 한 개 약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세요. 세 번째로 위험한 습관은 간식으로 높은 혈당 지수의 간식을 자주 먹는 습관입니다. 인절미와 바나나는 당뇨 환자의 건강을 위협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간식으로 떡, 과일, 그리고 과자를 즐겨 드십니다. 특히 과일은 건강에 좋다라는 생각에 당뇨가 있어도 제한 없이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잘못 선택한 간식은 당뇨 관리에 큰 장애물이 됩니다. 포도와 바나나 같은 과일은 물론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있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혈당 부담이 매우 큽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떡류의 혈당 지수는 가래떡이 팔십오, 인절미는 구십삼에 달합니다. 바나나의 혈당 지수는 육십이로 과당과 포도당 함량이 높습니다. 포도의 혈당 지수는 오십구로 소량이라도 혈당 급등을 유발합니다.
시중에 파는 과자류는 대부분 혈당 지수가 칠십 이상이며 트랜스 지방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간식들이 포만감은 적지만 혈당 상승 효과는 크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달콤한 과일 한 개를 먹으면 금방 배고픔을 느끼게 되지만 그 과일로 인한 혈당 상승은 몇 시간 동안 지속됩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노인의 경우 이런 간식을 소량만 먹어도 식후 고혈당 상태가 장시간 지속됩니다. 이는 노화에 따른 근육량 감소와 인슐린 감수성 저하 때문입니다. 젊은 사람들과 달리 노인의 체내에서는 혈당을 정상으로 돌리는 능력이 크게 감소해 있습니다. 혈당 모니터링 연구에 따르면 당뇨가 있는 육십 대 이상 노인이 고혈당 간식을 섭취하면 혈당이 평균 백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 상승하고 이 상승된 상태가 세, 네 시간 지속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고혈당은 혈관 내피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혈관 탄력성을 저하시킵니다. 제 환자 중 칠십 세 박수님 씨는 과일은 건강에 좋다는 생각에 매일 포도와 바나나를 간식으로 드셨습니다. 그녀는 계속되는 혈당 상승으로 망막병증이 빠르게 악화되었고 결국 시력이 크게 저하되었습니다. 처음 내원했을 때 그녀의 당화 혈색소는 구 점 팔 퍼센트였고 식후 혈당은 간식을 먹은 후 항상 이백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를 넘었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대안은 무엇일까요? 저는 환자들에게 저혈당, 고단백 간식을 권합니다. 구체적으로 삶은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혈당 지수가 영에 가까워 이상적인 간식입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의 저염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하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오이나 당근 스틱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줍니다. 박수님 씨의 경우 과일 간식을 베리류 소량과 견과류로 바꾼 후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구 점 팔 퍼센트에서 팔 점 일 퍼센트로 감소했고 망막병증의 진행도 안정화되었습니다. 환자들에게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당뇨 환자를 위한 스마트 간식 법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간식을 먹을 때 단백질에 건강한 지방을 같이 곁들여 드세요. 달걀처럼 단백질 있는 음식에 아보카도 같은 건강한 지방을 곁들여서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둘째, 혈당 상승 완화를 위해 과일은 식사 직후에 소량만 섭취하세요. 셋째, 간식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만 섭취하세요. 넷째, 간식 후 십 분 정도 산책을 하세요. 이런 원칙을 따른 환자들은 혈당 변동성이 평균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체중도 서서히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간식의 질과 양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약물 용량을 줄이고 합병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위험한 식습관은 국물에 말아먹는 습관입니다. 국밥, 찌개밥 등 씹지 않고 넘기는 식사, 혈당 조절을 망칩니다. 한국인, 특히 어르신들이 즐겨 하시는 식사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국물에 밥을 말아 먹는 것입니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설렁탕에 밥을 말아 호로록 넘기는 식사 방식은 한국 식문화의 일부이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이 식습관은 두 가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첫째, 빠른 섭취로 인한 식후 혈당 급등의 문제입니다. 국물에 밥을 말면 음식이 반쯤 죽 상태가 되어 씹을 필요성이 감소합니다. 이렇게 씹지 않고 빠르게 식사할 경우 음식이 위장에 들어가는 속도가 빨라져 탄수화물의 소화와 흡수가 급격히 일어납니다. 제 연구실에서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같은 양의 밥이라도 국물에 말아 빠르게 먹을 때와 반찬과 함께 꼭꼭 씹어 먹을 때의 식후 혈당 차이는 평균 오십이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에 달했습니다. 둘째, 국물 속 나트륨과 지방으로 인해 고혈압과 심혈관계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국물 요리들은 대부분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일반적인 된장찌개 한 그릇에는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들어 있습니다. 특히 설렁탕, 갈비탕과 같은 국물은 동물성 지방도 다량 포함되어 있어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이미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일반인보다 두 배에서 네 배 높습니다. 여기에 고나트륨, 고지방 국물을 습관적으로 섭취하면 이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미국 심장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가진 환자의 심근경색 위험은 일반인의 여섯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중요한 사실은 씹는 행위 자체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음식을 충분히 씹으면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의 분비가 촉진됩니다. 인크레틴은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키고 위 배출 속도를 늦춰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말아먹으면 이러한 중요한 생리적 기능이 상실됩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제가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건강한 식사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꼭꼭 씹어 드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밥 한 숟갈에 최소한 이십 번 이상은 꼭꼭 씹어야 합니다. 식사 시간도 너무 짧게 끝내지 마시고 적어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드시면 무의식 중에 막 드시게 됩니다.
되도록이면 식사에만 집중해서 천천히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둘째는 국물보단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찌개나 국 드실 때는 국물은 딱 두세 숟가락 정도만 드시고 건더기만 건져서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국물 반찬보다는 나물이나 생채소 같은 반찬을 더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밥도 국에 말지 마시고 반찬이랑 따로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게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씹는 횟수를 늘린 환자들의 경우 식후 인크레틴 호르몬 수치가 평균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약물 없이도 자연적인 혈당 조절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씹는 행위는 뇌에 포만감 신호를 보내는 데도 중요합니다. 천천히 충분히 씹어 먹으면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끼게 되어 결과적으로 총 칼로리 섭취량도 감소하게 됩니다. 이는 당뇨 관리에 중요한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가장 위험한 식습관은 야식 또는 늦은 저녁 식사 습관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야식은 조용한 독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다양한 이유로 저녁 식사 시간이 늦어지거나 잠들기 전 야식을 즐깁니다. 특히 잠이 오지 않을 때 간식을 찾거나 가족들과 늦은 시간까지 티비를 보며 간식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이 당뇨 환자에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실까요? 인체의 생체 시계는 하루 이십사 시간 주기로 다양한 호르몬의 분비와 대사 활동을 조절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인슐린 민감도가 시간대별로 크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의학적 연구에 따르면 인슐린 민감도는 아침과 낮 시간대에 가장 높고 저녁과 밤에는 현저히 감소합니다. 구체적으로 동일한 음식을 섭취해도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오전에 비해 인슐린 효과가 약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동일한 음식을 먹어도 저녁이나 밤에 먹으면 혈당이 더 높고 오래 지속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야식이나 늦은 저녁 식사 후의 수면 중 고혈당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신체 활동이 거의 없기 때문에 혈당이 높은 상태로 장시간 지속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혈관 내피세포에 심각한 손상을 일으켜 당뇨 합병증 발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또한 늦은 식사는 새벽 현상이라 불리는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새벽 현상이란 새벽 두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혈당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생리적 현상을 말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이를 보상할 수 있지만 당뇨 환자는 그렇지 못해 아침 공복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집니다.
야식을 먹으면 이 현상이 더욱 심해져 아침 혈당이 매우 높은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특히 고령일수록 체내 생체 리듬 회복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하루 정도 생활 패턴이 깨져도 빠르게 회복하지만 노인은 생체 시계가 교란되면 정상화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불규칙한 식사 시간과 야식 습관은 노인 당뇨 환자에게 더욱 해롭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대안은 무엇일까요? 제가 환자들에게 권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잠자기 최소 세 시간 전에는 꼭 식사를 마치셔야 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고 밤 여덟 시 이후엔 물 말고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아침 혈당이 훨씬 안정됩니다. 둘째, 저녁은 단백질 위주의 식사로 소식해 주세요. 탄수화물은 좀 줄이고 대신에 소화 잘 되는 생선이나 두부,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로 구성하시면 혈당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셋째, 야식이 생각날 때 대처하는 방법입니다. 밤에 출출할 때는 간식 찾기보다 물이나 무가당 차 한 잔으로 속을 달래보세요. 잠이 잘 안 올 땐 따뜻한 허브차를 마시고 가볍게 스트레칭해주면 훨씬 편하게 잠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식사 시간 조정만으로도 체중 감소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제 환자들은 평균적으로 삼 개월간 이에서 삼 킬로그램의 체중 감소를 경험했습니다. 이는 체중 감소가 필요한 과체중 당뇨 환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간헐적 단식의 원리를 응용해서 저녁 일곱 시부터 다음날 아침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금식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환자들의 인슐린 민감도가 평균 이십팔 퍼센트 향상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육십 대 이상이 절대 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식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습관들이 단순히 혈당을 올리는 것을 넘어 당뇨 합병증과 조기 사망 위험을 높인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런 나쁜 식습관들을 개선하여 건강한 노후를 보내기 위한 종합적인 식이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내용들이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첫째, 접시 분할법을 실천하세요. 식사 접시를 사 등분하여 절반은 채소와 해조류, 사분의 일은 단백질, 나머지 사분의 일은 통곡물로 구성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둘째, 혈당 안정화를 위한 식사 순서를 지키세요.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은 나중에 먹는 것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이 방법만으로도 식후 혈당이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식후 십 분 걷기를 습관화하세요. 식사 후 짧은 걷기는 근육에서의 포도당 흡수를 촉진하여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 환자들의 경우 식후 십 분 걷기만으로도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에서 삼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감소했습니다. 넷째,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 위주의 식단을 구성하세요. 현미, 귀리, 대부분의 채소, 저당 과일 등의 혈당 지수 오십오 이하의 식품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면 혈당 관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다섯째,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탈수는 혈당을 상승시키므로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 당 함유 음료는 피하고 물이나 무가당 차를 선택하세요. 여섯째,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세요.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하루 세 번의 주요 식사와 필요시 일, 이 회의 계획된 간식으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세요. 이러한 원칙들을 실천한 제 환자들은 대부분 삼에서 육 개월 내에 눈에 띄는 혈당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약물 의존도가 감소하고 체중이 정상화되며 무엇보다 당뇨 합병증 발생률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위험한 식습관들은 모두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바꿀 수 있는 것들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혈당은 급격히 개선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희 노후지혜 티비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한 노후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십 년은 더 젊게, 이십 년은 더 행복하게 사는 그날까지 노후지혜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